자, 여러분 한번 구독자 이십만 명 가보도록 합시다. Let's go! 크리에이터 코드는 센스입니다. 안녕하세요, 본이입니다. 오늘은 팸 한국 일 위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팸 형님 가보자. 자, 생각보다 팸 판정이 굉장히 구리거든요. 짤짤이하고 유지력 싸움으로 가야 됩니다. 체급으로 밀다가 네, 데미지 딜러는 아니에요. 원거리에서. 부시 무빙. 총알 뺏어서 살았어요. 일단 요까지 요까지 평타 날아오니까 여기 빠져주고 여기 빠져주고. 어이구, 잘 튕겼는데? 당구 좀 치는 친구인가 보네. 아, 안전하게 갈게요. 너무 급하다 내가. 아, 그만 맞아. 아, 진짜. 아, 아, 짤짤이 맞는 거 개스트레스 받네. 알죠, 이거 짤짤이 맞으면 기분 굉장히 더티더티한 거. 애매하게 피해복하려고 하면 그래. 어? 그냥 붙어주고. 그렇지, 체급으로 밀어 그냥. 이게 바로 스팸이죠? 예, 나이스. 빠져. 가젯 총알 다 뺏어주고 날강도짓 해주고. Good. 콜트 이거 매칭 좀 빠른데? 누구지? 거리만 안 주고 그냥 라인 지켜주겠습니다. 오른쪽만 안 밀린다면은 제가 아무것도 안 하고 여기 서 있어도 이득이에요. Good good. 양념 쳐주고. 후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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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추. 어떻게 들어올 건데? 자, ammo 채워줍니다. 힐, 힐 받아, 힐 받아. 터렛 깔아주고. 자, 미드맥스 막 못 막죠 이거. 체력 계속 차요. 짤디 넣어주고. 가젯 나이스. 이제부터 팸의 시작이다. 자, 라인 샌디한테 안 맞아주고 올렸습니다.
샌디 궁 절대 안 채워주고. 아이고, 이거는 뇌절입니다. 예. 그래도 어찌어찌 잘 버텨주는 것 같은데? 나이스. 물약 먹고 자연스럽게 라인 swap. 가젯 야무지게 들어갔죠? 나이스. 심리전 성공. Good good. 좋습니다. 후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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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추. 양념 개뿌려. 이야, 짭짤하죠. 어? 얼큰하지. 후추 많이 들어가니까. 아, 잠깐만. 아! 아, 가젯 끊긴 게 너무 오바였다. 아, 비비 여기 있거든. 형은 다 알고 있어. 가젯. 아, 총알 뺏을 것도 없어. 개맛없네. 컷. 형은 다 알고 있어. 어딨는지. 컷. 이제부터 라인 절대 안 놓칩니다. 킬! 아! 까비. 나이스. 이거지. 어, 잠깐만. 아, 시작했어, 시작했어. 아, 라인 다 밀리고 하네. 큰일 났다. 우리 팀 너무 미안한데? 나 때문에 라인 다 밀리고 했어, 아예. 자, 이거 빠져서 회복하고 천천히 갑시다. 에헤이. 에헤이. 아, 이거 지는 거 아니잖아. 근데 헛어요. 나이스 다 왔는데. 아, 졸았어. 잠에 들어버렸던 멘탈을 붙잡아 버리고 다음날이 밝았습니다. 오케이. 한데 어, 저기 있구나. 샌디한테 안 맞아준 거 아주 좋아요. 이번에도 궁극기만 안 채워주겠습니다. 이게 맞아?
나이스. 샌디 입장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죠. 능숙한 대처를 할 수 있는 플레이어가 아니라면은 진짜 답답할 겁니다. 프로 선수였다면 어떻게든 무빙 치면서 라인 밀었을 텐데 사실 그게 쉽지가 않죠. 이 싸움은 뭐 계속 이겨주고 있네요. <laughs> 어, 오지마. 어, 오지마. 어, 오지마. 한 대 때렸어? <laughs> 왜 이렇게 귀엽냐, 샌디. 오지마. 결국 어, 뭐야, 궁 채웠어? 근데 죽었어. 어쩔 거야. 궁 끊어주고, 아니 피타임 끊어주고. 나이스. 만라인 써지네요. 궁극기 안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 부시에 있다는 건가? 약간 페이크 같은데 살짝? 어, 진짜 있네. 뭐야. 아, 잠깐, 두 대 너무 크다. 서지한테 한 대도 맞아주면 안 되는데 큰 실수를 범했습니다. 나이스. 언제 저기 갔냐? 바이런 심리전 좀 하는데? Come on! 죽어도 돼요. 터렛 가운데 깔아주면은 끝날 듯. 지지. 아이고, 수고하셨습니다. 일 위 달성.